리차드 러드의 영적 각성의 단편 시리즈 23번째 시간, 청소년을 이해하는 지혜, 비너스 시퀀스, 자아 성장의 신비로운 열쇠. 청소년들의 영혼은 폭풍우 치는 바다와 같다. 그 파도에 맞서 싸우지 말고 그 물결과 함께 춤을 추어라. 당신의 마음을 등대로 삼아 빛을 비추면 그들의 혼란은 별이 총총한 밤하늘로 변모할 것이다. 그때 당신은 그들의 반항 속에 숨겨진 우주의 신비를 읽게 되리라. 당신이 던진 이해의 씨앗은 언젠가 지혜의 거대한 숲을 이룰 것이다. 청소년을 이해하는 지혜. 청소년을 이해하기라는 제목을 달았지만 이 글은 단순히 부모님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왜냐고요? 우리 각자의 내면에 숨어있는 청소년을 이해하고 불편한 감정에 마주쳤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움츠려드는지를 들여다보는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우리 감정의 깊은 물줄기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비너스 시퀀스에 담긴 IQ, 유전자 키의 그림자를 탐구하는 과정이며 유전자 키 골든패스 프로그램의 핵심을 이루는 부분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스스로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믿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뿌리 깊은 믿음은 우리의 내면에 자리 잡아 감정적으로 위협을 느끼거나 불편할 때마다 좁고 폐쇄적인 사고방식과 행동 패턴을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이런 패턴이 예고 없이 불쑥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저 어느 날 아침 눈을 떠보니 그 패턴이 우리 삶을 지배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 패턴의 시작이 어떠하든 그것은 우리의 청소년기인 14세부터 21세까지의 7년 동안 정신체의 주요 각인 과정을 거치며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유전자 키와 함께하는 여정에서 여러분의 IQ의 그림자를 깊이 들여다볼 때 여러분은 자신을 속박하고 감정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막는 사고의 틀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내면의 댐과 같아서 감정이 건강하게 표현되는 것을 가로막고 대신 비난, 오만, 고발, 자기연민, 수치심, 죄책감, 조종과 같은 해로운 형태로 터져나오게 합니다. 때로는 이 내면의 장벽이 모든 감정을 완전히 차단해버리기도 합니다. 다행히도 이 모든 것은 단지 우리 뇌의 신경회로일 뿐이며 우리에겐 이를 재구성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림자 저편에는 IQ에 빛나는 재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마음이 성숙을 가로막는 족쇄에서 해방되면 엄청난 생명력이 우리의 몸과 정신을 통해 솟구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감정적 불편함을 느낄 때마다 그림자 패턴을 예리하게 알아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희망찬 소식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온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진실을 마음에 받아들이게 되면 여러분의 지성이 놀랍게 꽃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IQ로 측정되는 지능을 넘어 일반적인 테스트로는 포착할 수 없는 삶에 대한 낙관적 태도까지 포함합니다.
이때의 낙관주의는 단순한 긍정적 사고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것은 우주의 높은 진동의 사고 형태를 끌어당기는 힘이며 진정으로 열린 마음의 본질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IQ의 재능은 단순히 지적 능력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무한한 가능성에 열린 사고의 경지입니다. 진정한 지혜의 표징은 자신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흔들림 없는 확신입니다. 비너스 시퀀스를 통해 여러분은 진정한 IQ의 의미, 정신체의 섬세한 작용, 그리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생각의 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우주의 무한한 지성의 마음을 열 때 어떻게 고차원적 사고가 우리의 의식을 확장시키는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비너스 시퀀스는 우리가 한때 가졌던 그 무한한 가능성의 청소년기 마음과 재회하게 합니다. 그 마음은 얼마나 비현실적이거나 엉뚱해 보이더라도 모든 가능성, 개념, 아이디어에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 마음은 지혜의 경계에 서 있기에 우리는 그 열린 사고방식을 되찾고 다시 한번 활활 타오르게 해야 합니다. 청소년 혹은 우리 내면의 청소년을 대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진정으로 열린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뭔가 잘못됐어. 이것을 고쳐야 해 라는 걱정이 들 때 그런 판단의 틀을 부드럽게 내려놓아 보세요. 열린 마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림자 속에서도 빛나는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이렇게 접근할 때 감정은 다시 자유롭게 흐르기 시작하고 사랑이 움직이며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해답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 차이를 느끼시나요? 긴장과 불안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는 결코 진정한 해결책을 찾을 수 없습니다. 반면 마음을 열고 판단을 내려놓을 용기가 있다면 여러분의 내면은 부드러워지고 가슴이 열리며 때로는 깊은 통찰의 눈물이 흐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청소년들을 그리고 우리 안의 청소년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다양한 나이의 자아를 내면에 품고 있습니다. 우리 안의 청소년들도 현실 세계의 청소년들만큼이나 존중과 열린 마음, 깊은 이해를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태도로 청소년을 대할 때 여러분의 내면의 청소년이든 실제 청소년이든 그들은 여러분에게서 따뜻한 개방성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게 되고 때로는 표현하지 않을 자유도 누리게 됩니다. 이 또한 그들의 소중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여러분이 내면에서 무언가를 억지로 고치거나 해결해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대신 깊은 이해와 함께 그저 그들 곁에 온전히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사랑은 자연스럽게 흐르기 시작하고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랑은 스스로 길을 찾아갑니다. 사랑은 언제나 해답을 찾아내고 어떤 상황에서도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갑니다.